주식회사 비츠로케미칼 LED 도료 및 LED blue light 건조 시스템 도입 안내. 주식회사 비츠로케미칼은 자동차 도장 및 수리 산업에서 고품질 도료와 혁신적인 건조 기술을 제공하는 선도적인 기업입니다. 새로 출시한 LED 도료 루미코트와 LED blue light 건조기 포톤플렉스 시스템은 기존의 도료 및 건조 방식을 뛰어넘는 성능과 효율성을 높이며 도장 품질과 생산성을 개선할 기회를 제공합니다. 특허 기술과 건조 기술 자격증을 보유한 시스템은 자동차 공업사에서 도장 품질을 획기적으로 향상시키고 생산성을 크게 개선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. 주식회사 비츠로케미칼의 제품 및 기술 소개. LED 도료 루미코트, 고품질 도료. 내구성이 뛰어나고 최적의 마감 처리를 제공하는 고급 도료입니다. 도장 후 고객 만족도를 극대화합니다. 실내외 도료, 외부 환경에서도 오랜 기간 동안 원래의 색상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에너지 효율 및 생산성 향상. LED 경화 기술을 통해 도장이 빠르게 경화되어 작업 시간을 단축시키며 공업사의 효율성을 크게 향상시킵니다. 환경 친화적 특성. 기존 도료에 비해 탄소 배출을 99.9% 감소시키고 에너지 효율성을 높이며 친환경적인 솔루션을 제공합니다. LED blue light 건조기, 포톤 플렉스, 고속 건조. 기존 방식보다 더 빠른 건조 시간을 제공하여 생산성을 높입니다. 이 기술은 도장 후 짧은 시간 안에 완전한 경화를 이루어 고객에게 높은 품질의 결과물을 제공합니다. 에너지 효율 및 작업 효율성. 에너지 소비가 적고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는 친환경적인 장비입니다. 이러한 기술들은 에너지 효율성을 높이고 운영 비용을 절감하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. 세밀한 조정 가능. 다양한 온도와 습도 환경에서도 최적의 건조 조건을 제공하며 균일한 경화로 도장 작업의 품질을 일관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. 특허 기술 및 자격증. 특허 기술, LED 도료 및 경화 시스템 관련 특허를 보유하고 있어 경쟁업체와 차별화된 기술력과 독창성을 자랑합니다. 이 기술은 에너지 효율적이며 환경 친화적인 도료 경화 방식을 제공합니다. 건조기술 자격증, LED 도료 경화 시스템에 대한 인증받은 건조기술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이 자격증은 고객에게 신뢰성 높은 품질을 보장하며 공업사에서 시스템 도입 시 이를 통해 높은 전문성을 제공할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. LED 시스템 도입의 경제적 이점. LED 시스템 도입을 위한 보조금. 주식회사 비츠로케미칼은 정부의 LED 시스템 도입 지원금을 활용하여 자동차 공업사 설치 비용의 최대 70% 이상을 지원받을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. 이러한 지원을 통해 자동차 기업들은 에너지 효율성을 높이고 운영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됩니다. 루미코트 도료의 구매 요건을 충족하면 본인 부담금 30%를 루미코트 도료로 지원받을 수 있어 공업사의 초기 비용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. 에너지 절감. 기존 방식에 비해 에너지 비용을 대폭 절감할 수 있습니다. 이는 공업사 운영에 장기적인 비용 절감 효과를 제공합니다.
생산성 향상. 빠른 경화 및 건조 시간 덕분에 작업 속도가 빨라져 하루에 더 많은 차량을 도장하고 처리할 수 있어 생산성이 극대화됩니다. 고객의 요구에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 줍니다. 효율적인 작업 흐름은 전체적인 운영 비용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주식회사 비츠로케미칼은 ESG 경영을 바탕으로 친환경 기술을 연구하고 개발하여 자동차 산업에 지속 가능한 해결책을 제시합니다. 이 시스템은 공업사의 친환경 기술 채택을 돕고 에너지 절감과 생산성 향상을 동시에 이룹니다. 이러한 노력은 기업 경쟁력을 높이고 환경 보호에 기여하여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앞으로도 비츠로케미칼은 혁신적인 기술 개발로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다양한 솔루션을 제공할 것입니다. LED 도장 시스템은 자동차 공업사에 큰 가치를 제공합니다. 고품질 도장, 효율성 증가, 비용 절감, 친환경적인 기술까지 다양한 장점을 제공하며 공업사의 경쟁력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또한 국가 보조지원금과 본인 부담금 해결 방안을 통해 도입 초기의 경제적 부담을 덜어줍니다. 이 시스템을 활용하면 자동차 제조업체는 향상된 품질, 신속한 작업 속도, 친환경적인 작업 환경을 실현할 수 있으며 주식회사 비츠로케미칼은 언제나 전방위적인 지원을 제공할 것입니다. 혁신적인 시스템의 중요성. 자동차 산업의 미래를 밝히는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고 있으며 공업사들은 고객의 요구에 더욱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으며 지속적인 기술 개발과 교육을 통해 직원들의 전문성을 높이고 고객 만족도를 극대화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. 주식회사 비츠로케미칼의 역할. 고객과의 협력을 통해 최상의 솔루션을 제공합니다. 자동차 공업사의 성공적인 도장을 위한 파트너로서의 역할을 다할 것입니다. 주식회사 비츠로케미칼의 LED 도료 및 LED blue light 건조 시스템은 혁신적인 기술로 산업의 판도를 바꾸고 있습니다. 이 혁신적인 기술 도입을 통해 귀사의 경쟁력을 높이시기 바랍니다. 자세한 정보나 도입 상담은 언제든 문의해 주십시오.